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구 장 십칠 절로 이십육 절까지고요. 무지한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들의 나아갈 방향을 가르치는 영적인 지도력 혹은 지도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보겠습니다. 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십칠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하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보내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십팔 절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게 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십구 절 이는 시온에서 호곡하는 소리가 들려 이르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수욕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주택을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이십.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을 가르치며 각기 이웃에게 애가를 가르치라. 이십일. 대저 사망이 우리 창문에 올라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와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이십이. 너는 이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떨어지고 거두지 못한 뭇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앞으로 유다 백성들에게 내리실 아주 무겁고 중한 진노를 말씀하시고 이제 앞으로 그들이 당할 고통과 슬픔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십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의 말씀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에게 임할 아주 심한 고난과 그리고 고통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고난과 고통이 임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이십사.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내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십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날이 이르면 할례받은 자와 할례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이십육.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거하여 그 머리털을 모지게 깎은 자들에게라. 대저 열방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내릴 큰 진노를 말씀하고 또 그들이 당할 슬픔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그러면 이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여러 번 말씀하셨어도 듣지 못하고 이제 곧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할 것을 저들에게 경고하시고 진노 후에는 돌이킬 수 없는 후회와 큰 슬픔이 있을 것을 말씀하면서 그러면 이들이 행할 길은 무엇인가, 어떤 방향으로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 땅에 지혜나 힘, 권력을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말씀이죠. 이미 이들은 말씀을 떠났죠. 그러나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런 권고의 말씀 혹은 그들을 사랑해서 주시는 사랑의 메시지라고 보시면 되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저들을 책망하시고 또 진노에 대해서 경고하셨지만 그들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고 세상의 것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인가를 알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께 돌이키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모든 사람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